세번째 주제인 그 예습시험 문제 출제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습시험을 출제한다는 것은 예습을 강제하는 거죠. 예습은 정말 중요합니다. 자, 중요도에 따라서 이렇게 예를 들게요. 음, 수학의 정석 공통수학 일 백사십이 페이지부터 시작되는 건데요. 예시입니다. 중요도에 따라 문제 출제 여부를 결정한다. 이거는 이제 수학이, 수학을 알아야 되겠죠. 근데 만약에 학생이다, 혹은 내가 수학은 못하지만 뭐 우리 아들을 한번 관리해보고 싶다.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중요도라 하면 이제 그렇게 치고, 여기 책을 보시면 어떤 책이든지 다 제목이 있습니다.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판별식이란 제목이 있습니다. 제목별로 다 외우면 됩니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고 밑에 또 이렇게 요약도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이렇게 제목이, 제목이 다 이제 이 차 방정식, 뭐 이 차 함수 그래프 사이 관계. 그러니까 제목별로 다 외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그거를 갖다가 제목별로 문제별로 다 예습시험이 대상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예습시험 문제는 데이터 처리를 합니다. 엑셀로 데이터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학생에게 발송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게요. 대강 지금 엑셀로 지금 짠 건데요. 아까 그 백사십이 페이지를 문제의 이름입니다. 그 다음에 채점 기준은 뭐 이렇게 써놨습니다. 각각의 그래프를 다 서술하라, 그래프를 서술하라, 그래프를. 그 다음에 여기는 이 문제들은 숫자를 바꿀 수 있다. 왜 엑셀로 하냐면요. 어, 엑셀로 하는 이유는 예를 들면 지금 방금 같은 경우도 이제 이렇게 번호를 넣지 않습니까? 엑셀에다가 그 번호를 넣은 다음에 쉽게 말하면 만약에 지금 이 한 단원을 공부를 했더니 예습시험의 대상이 한 뭐 삼십구 번까지 나왔다가 예상을 할게요. 그러면 이걸 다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삼십구 문제 중에서 뭐 예를 들면 열다섯 문제를 보겠다. 그러면 엑셀은 우리가 이제 그 난수 발생 함수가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시험장에서 곧바로 돌리는 거죠. 로또처럼. 그래서 만약에 뭐 팔, 이십삼, 이십오 이런 식으로 열다섯 문제를 뽑는 거죠. 그런 식으로 출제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생도 이렇게 주, 주게 되면 자신이 무엇을 공부하는지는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되고요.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요. 예습시험 문제를 데이터 처리해서 학생에게 발송한다. 그리고 예습시험 날짜에서 공지한 대로 예습시험을 보고 예습이 통과되면, 예습시험이 통과되면 그 결과를 가지고 이제 본 수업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 독학인데 어떡하냐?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비에스는 공짜 아닙니까? 다른 걸로 공부하고 예습을 하고 이비에스를 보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